이 새벽에도 우리 전에 나오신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시편 19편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6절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천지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계시다라고 말씀하시죠. 1절에서 시인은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알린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비록 귀에 들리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언어로 표현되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른다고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의 문을 열고 세상을 바라보면 창조주 하나님의 솜씨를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길로 인하여서 만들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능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하나님께서 해를 지으시고 해를 위해서 하늘에 장막을 두셨을 뿐만 아니라 해에게 찬란한 영광과 강력한 힘을 주셔서 온 하늘이 그 열기로 가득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러한 것처럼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다라는 것이죠. 시인의 노래처럼 우리는 세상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고 또 발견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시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천지 만물을, 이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보면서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의 어리석음과 죄악이 가득하기 때문이죠. 시편 14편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죄악이, 우리가 그 죄와 허물로 인하여서 우리의 눈이 가리워지고 우리의 마음이 닫혀지고 우리의 마음이 심령이 부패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천지 만물 속에 두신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손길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심으로, 그 구원의 손길로 하나님께서 그 계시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7절부터 10절의 말씀을 10절까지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천지 만물이 선포하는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확실하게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7절부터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영혼을 소성시키십니다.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합니다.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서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서 눈을 밝게 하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도는 정결하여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게 하시고 여호와의 법도는 진실하여 다 의롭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순금보다 더 사모하고 꿀보다 더 달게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죄성이 없다면, 우리에게 부패함이 없다면 하나님이 지으신 이 천지 만물만 보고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악과 어리석음, 그 부패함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없는 것이죠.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께서 언어와 우리가 알 수 있는 문자로 말씀을 기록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생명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인 것을 믿습니다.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는 생명보다 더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놓고 시편 기자는 마지막에 11절에서 14절까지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말과 나의 묵상을 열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자신의 숨겨진 허물과 죄를 깨닫게 합니다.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껏 미처 깨닫지 못했던 나의 허물들, 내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나의 죄의 모습들, 나의 연약함들을 깨닫고 그 범죄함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나의 죄성에 대해서 더 깨닫게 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허물을 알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귀한 존귀한 그 영광을 보면 볼수록 나의 연약함에 대해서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내어놓을 때만이 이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시인은 말과 묵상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그의 노래와 찬양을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쉽게 성경을 대하다 보니 말씀이 얼마나 귀중한지 잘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말씀은 생명입니다.
말씀은 구원입니다. 말씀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영혼을 구원시켜 주십니다. 때문에 말씀 그 무엇보다도 귀하고 값진 것이죠. 온 세상 만물의 아름다움보다, 그 영광과 위대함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가진 영광이 훨씬 더 크고 놀라운 것임을 믿습니다. 죄인이 회개하고 거룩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원의 능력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의 지식과 정보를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시간과 노력을 조금 줄여도 됩니다. 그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기를 기뻐하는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며 많은 사람을 영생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도 이러한 은혜 안에, 이런 말씀의 축복 아래 승리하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허물과 죄로 죽었고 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귀한 창조의 영광을 깨닫지 못한 저희들에게 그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에게 이 귀한 구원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완전하고 확실하고 정직하고 순결하며 정결하고 진실된 정금보다 더 값진 이 귀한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이 생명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며 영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서 값진 열매를 맺는 성도들 되게 하시고, 또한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아직도 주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영생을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귀한 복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어떤 어려움과 또 사탄의 미혹과 유혹이 올지라도 말씀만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